기아. 자, 인기 검색어 중에 기아. 자, 기아가 자, 손절가 육만 사천 원을 잡고 한번 빠지면은 밑에서 어, 이십일선이 우상향 틀을 때 타이밍 잡고 들어가세요. 만약 이 자리를 깨지면요. 어. 쏘카 신규 상장 음, 종목이죠. 얘네는 실적이 재무가 안 좋은데 에, 일단은 어, 미래의 성장성으로 지금 음, 상장해갖고 어, 내려왔다가 조금 올라오는데 육천억짜리인데 회사가 적자 적자 지금 삼 분기부터 조금 흑자 모습을 보이는데 일단 회사에 이천오백억 정도 어, 자산은 있고요. 어, 부채는 백사십팔 퍼센트, 유보율은 칠천 퍼센트. 어, 일단은 망할 회사는 아니니까. 자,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. 어. 이 오너가 바뀌었죠. 어, 일단은 음, 대주주로 물러나고, 근데 예, 일단은 오너직에서 물러났어도 영향력은 있다. 자, 셀트리온헬스케어 그냥 들고 가세요. 어, 어, 지금부터는 중장기로 어, 손절가 오만 삼천 원 잡고 이 자리 잡고 들고 가세요. 어. 올라 윗방향으로 틀 가능성이 있습니다. 들고 가세요. 자, 한화솔루션 봉의 이십일선을 지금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세요. 어, 사만 육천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. 어, 자, 이 자리가 안 깨지면 여기서 들어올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절가 사만 육천 원 음, 음, 보고 싸우시고요. 어, 오만 오천구백 원 저 자리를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한화솔루션. 경동인베스트 나오세요. 어, 정리하고 나오세요. 이만 팔천 원이니까 일곱 배 갔네요. 어, 정리하고 나오세요. NAVER. 자, NAVER는 어, 지금 자리에서 들고 가요. 어, 어. 자, 이 자리 이십 한 음, 오만 원까지는 음, 어, 일단 올라갔다 내려올 것 같아요. 일단은 이십오만 원까지는 홀딩. 예.